할 정도로 난 엄마를 절대 죽, 얼마, 엄마를 닮는 게 죽기보다 싫어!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고 때문에, 자기도 이 원고 때문에 이 원고 하나 지키려고 자기 자신을 포기하려고 한다는 게 사실 완벽하게 이해가 가진 않았는데, 제, 그러니까 하지민으로서는.
음.
근데 호프의 입장으로 봐보면은 자기 자신을 벌 주고 싶었을, 벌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뭔가 나는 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죽음에 동조를 했고, 그리고 엄마를 떠났고, 뭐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나는 행복해지면 안 된다 라는 생각에 이 원고를 붙들고 살았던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사실 저한테는 글쎄요. 내가, 내가, 내가 호프였어도 그랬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있어요. 그냥 그리고 좀 안타까웠던 게 이 원고가 아니면 아무도 자기를 찾아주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도 좀 이 원고에 대해 집착이 생긴 것 같단 말이에요. 그게 조금 안타까웠어요.
음,
네.
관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지민이가 새로 만든 해석인 거겠죠?
네.
지민이만의 해석?
네.
오케이. 그러면 연기자 입장에서 봤다면, 그리고 호프를 연기를 해야 된다면, 거기서부터 비롯된 다른 해석들이 있을까요?
연기,
연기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뭔가, 어, 근데 사실 대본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했어요.
음,
대본을 보면 내가 그래도 호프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할, 조금이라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음, 호프가 계속 보거든요. 자기의 어린 시절 과거들을 계속 보는데 암전이 없어요. 근데 계속 나와 있는단 말이에요, 호프가.
음,
진짜 힘들겠다 <laughs> 하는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그냥 계속 나와서 그걸 그냥 보면 안 되고 보면서 계속 무슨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와, 내가 만약 저걸 연기를 한다면 어떤 생각을 하, 했을까? 저걸 보면서 내가 후회를 할까? 아니면은 저걸 보면서 그리움을 느낄까? 애틋함을 느낄까를 좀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오, 많이 발전했는데요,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지민, 우리 삼 개월 전에 나누었던 대화와 접근하는 방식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약간 뮤지컬과 희극의 차이인 것 같기도 해요.
어, 근데 뮤지컬, 다른 뮤지컬을 어땠어요?
네.
하고 그 연기자 입장에서 바라봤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동일하게 던졌을 때 그때 지민이가 저한테 대답했던 건 조금 연출적인 시각과 또 이 작품이 세상에 던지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그것도 너무 중요한 얘기지만 연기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인물의 정서의 흐름과 무언가를 바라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올까는 또 다른 얘기거든요.
아,
근데 그걸 이제 좀 할 수 있게 된 저의 계속된 상상해야 돼요.
음, 오, 오, 어떻게, 어쩌다가 그렇게 됐죠?
지금 상상해야 돼요. 그 사람으로서 상상해야 돼요. 어떨 것 같아요? 무슨 생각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작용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약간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약간 다른, 예, 다른 뮤지컬은 그냥, 그냥, 그냥 재밌었다.
맞아. 그게 너무 중요하죠.
인데, 호프 같은 경우는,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들어오니까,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 싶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이제 이런 거예요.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를 계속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들을 해서 하나의 어, 호프의 연기를 만들어내야죠.
안 들어. 음,
그게 옳고 그르고는 중요하지 않아. 그러면 다시 하면 돼요. 근데 안 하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안 하면 할 말이 없어.
음, 음, 음.
그냥 정체되어 있는 거잖아요. 해야 돼. 거기서 멈추면 안 돼.
네. <laughs> 아, 쉽지 않네.
어, 너무 잘 보고 왔네요.
<laughs> 쉽지 않네.
음, 그래서 이 호프를 연기한 누구였을까?
권민, 오, 권민 배우님이었어요.
권민님이에요? 누구? 권민님. 권민님은 어땠어요?
아, 일단은,
음, 무엇이 인상적이었어요?
어, 근데 제가 좀 뒤에를 앉았어가지고, 오그를 계속 들었다 내렸다.
음,
<laughs> 제가 너무 울어가지고 이걸 들었다 내렸다 할 수가 없어서, 제일, 어, 걸음걸이?
음,
약간 저는 늘, 만약에 내가 호프를 연기하면 도대체 그 걸음걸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에 좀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약간 커튼콜 때랑 되게 다르다고 느꼈던 게 좀 그 거침없는 걸음걸이 뭔지 아세요? 커튼콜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걸으셨는데 되게 뭔가 원래는 이렇게 걸었다면 되게 이렇게 걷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의 걸음걸이가 좀 인상적이었고,
연기할 때 그게 어때 보였어요?
네. 어때 보였다. 어... 되게 고집세 보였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미친년 에바호프 같았어요.
음,
좀, 그치, 좀 고독, 표독스럽고 좀 고독한 에바호프는 그렇게 걸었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오케이.
네. 또 뭐 있었지?
그 배우가 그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한 선택한 걸음걸이였겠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이번에, 이번 공연 봤을 때 분들이 노래를 제일 잘하셨었어요.
음,
다른 때보다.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뭔가 노래는 진짜, 어, 노래 잘한다 했는데 어떤 연기적인 부분에서 뭔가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게 제가 멀리서 봐서 그랬었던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이 극 자체가 처음이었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뭔가.
넓고 큰 극장에서 서는 배우들의 어, attitude는 어때요?
몸을 진짜 크게 쓰시긴 하더라고요. 정말
보여줄 수 있어요, 지금? 기억나는 거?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했더라?
한번 움직여봐요.
진짜
이쪽에서, 의자 쪽에서.
내 목이 잘렸어요.
음, 앞으로 와서 한번.
어떻게 했더라? 그 진짜 뺨을 맞고 쓰러지는 장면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보통 같으면 그냥 이렇게 하고 말 텐데 이렇게 해서 넘어지시는 게 진짜 와, 몸을 진짜 좀 많이 쓰시는구나 싶었고, 우산 같은 거를 들고 막 사람들 위협하는데 이렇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나와서 위협하시고 그랬던 거 보고 되게 몸을 많이 쓰시는구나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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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쵸. 대극장 연기와 내가 소극장 연기의 차이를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아, 아 뜨거.
네. 아, 뜨거워.
정도가 소극장이라면, 아, 아, 뜨거워.
<laughs>
확장이죠.
네.
표현의 확장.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 음, 어, 서 있다. 무대 위에 서 있다는 어때 보이던가요? 동국대 학생들은 잘 서 있었나요?
서 있다.
음.
어떻게 해서 그리셨지?
우리 지민이가 피드백 들었잖아요. 잔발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서 있어야 돼요.
무대 위에서 발 못 붙이고 있어요.
네.
무게중심이 다 떠 있어요.
네.
그 부분에서 어땠던 것 같아요?
뭔가 신경 써서 보지 않아가지고. 음. 근데
음.
그 확실하게 하는 느낌? 뭔가, 뭔가 잔 행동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딱딱딱딱 이런 거 해야 되나? <laughs> 아니, 표현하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아, 무슨 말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어, 뭔가 이렇게 뭐 흐느적 흐느적 어떤 뭐 이런 여러 잔동작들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탁 서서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고 뭔가 탁 돌리고 뭐 돌아다닐 때 동선을 쓰더라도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어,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약간 약간 어, 맞는 것 같아요.
attitude가 서 있고 어, 그, 그 어떤 극장에 맞는 연기를 한 거죠.
약간 그런, 예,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느낌? 예, 예.
그리고 뭔가 그냥 볼 때도 고개를 돌려서 보면 되는데 이렇게 안 보고 뭔가
<laughs> 약간 그것도 있었어요. 배우분들 중에 배우분 그런 분이 있었어요.
어, 뭐 왠지 이렇게 뒤에 가다가 뒤에 가다가 이렇게 어? 왜? 이렇게 해도 되는 거를 가다가
오, 있었던 것 같다.
딱! 안 돼. 난 안 되겠어. 하다가 멈칫.
<laughs> 약간, 약간 그런 배우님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배우들. 어.
배우분들도.
음, 극장이 크고 관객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잘 보이게.
보는 사람을 배려하는 연기를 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훨씬 더 명확하게 연기를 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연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또 작품이 뮤지컬이고, 이건 원래 충무아트센터에서 제가 처음 봤었는데 충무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상 그 대극장이었던 것 같은데.
음. 제 마지막은 유니플렉스였어요. 호프 마지막은. 제 본 거 나면서
음, 아, 유니플렉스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이관 그 아가사였던 이 층 있는.
어, 나도 그 이 층에서 봤는데.
보고 싶었는데 인별이 이래가지고
<laughs> K는 어땠어요?
열받아. 아, 케이. 어, 어, 어땠다? 아, 어렵다.
그 공연을 보고 기억에 남는 배우나 기억에 남는 어떤 뭔가가 있었나요?
네. 어린 호프가 제일 기억에 남긴 했어요.
어린 호프가 왜 기억에 남았어요?
일단은 다른 배우님들보다 확실히 키가 작아가지고 눈에 간 것도 있거든요.
어,
근데 딱 처음 나왔을 때, 어? 어떡해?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노래를 하시자마자 음, 아, 저래서 이게 딱 느껴졌고 노래를 진짜 잘하셨어요.
왜 목소리가 너무 아,
정말 정말 신기했어요. 그랬고 어, 뭐야, 뭐가 또 눈에 띄었지? 그냥 극 자체가 <laughs> 저한테 재밌었는데 뭔가 음, 멀티를 계속 연기하시거든요. 책갈피 분들이. 사다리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하시는데 안 무섭나 하는 생각도 좀 들었었고 음, 기억에 남는 거 공연을 보면서 뭐가 기억에 남았지?
음, 딱 떠올려질 만한 건 없었나 보다.
뭔가 그냥 극이 좋았던 거는 딱 있는데 어떤 배우, 어떤 장, 아, 장면은 좀 있긴 한데 어떤 상황, 어떤 대, 말, 아, 뭐, 약간 뭔가 연기적으로나 노래적인 부분이 눈길이 갔다 이랬던 거는 뭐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음,
어떻게 했길래 그 사람들이?
근데 그 사람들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그 극을 즐기고 싶었어요. 그냥 이 극을, 이 극 자체를 또 저 처음 보는 극이니까.
어, 음,
그래서 그냥 너무 기대가 되고 그 스토리 라인을 따라가고 에바호프와 어린 호프의 감정선을 따라가느냐고 사실 놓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아니, 아니요.
그래서 아, 근데 재밌었어요. 아, 진짜. 아,
그래서 같은 공연을 여러 번 보기도 하죠.
네, 재밌죠.
음. 그래서 그걸 보고 동국대 가고 싶은 마음이 더 들었죠.
그러니까 동국대에 가고 싶은 마음도 생겼는데
음.
아, 때려치지 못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하고 싶어서.
뭐가?
아, 이 공연도 하고 싶고 그냥 그 사람들이 서 있는 게 부럽더라고요. 무대 위에 서 있는 게.
음, 조명받고. 음,
예, 아, 조명 맞고도 있는데 그냥 부러웠어요. 그냥 공연을 하는 게. 그래서 아, 때려치지 못하겠다 싶었고.
음,
사실 여기 처음 갔을 때는 모의고사 다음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기둥 하나 부시고 가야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보고 나오니까 아, 동국대 이런 제기랄 이러면서 <laughs> 배우들 나오는 거 보시고 아, 열심히 하시겠구나. 어떻게 하셨을까 하고 친구랑 같이 이렇게 나와서 마라탕 먹고 그랬네요.
음, 음, 오케이.
재밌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많아 아주 그냥.